이렇게 바르고 밀면은 일단은 적은 힘을 들여도 되고요. 아주 살살 밀지만 내 몸속에 셀룰라이트는 분해가 되고 노폐물은 빠져나가고 붓기도 빠지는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미팩TV 남규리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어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괄사를 소개해 드릴 겁니다. 이미 커뮤니티를 통해서 보셨겠지만 제가 소개해드리는 롤미괄사. 괄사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대로 밀거나 긁어서 사자는 피부 위로 올라오는 작은 어혈이나 반점을 얘기하거든요. 결론은 괄사를 가지고 피부를 밀면 막혀있던 혈이 풀려서 그게 피부 위로 돌출이 됩니다. 어느 정도의 시간이 지나고 나면 괜찮아지기는 하지만 괄사 처음에 사용하면 특히나 바디 괄사 같은 경우에는 적당한 무게감이 있어요. 그래서 작은 힘을 들이고 큰 힘을 들이지 않더라도 쉽게 우리 몸에 노폐물을 빼주거나 셀룰라이트나 부종을 없애주는데 엄청 많은 도움이 되거든요. 많은 괄사 중에서 롤미 괄사를 선택한 이유는 여러분들 받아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이 아이는 얼굴을 페이스를 사용하는데 이렇게 넓은 부위를 가지고 가볍게 피부를 탄력을 위로 up시켜 줄 수 있고요. 이 지금 진주볼 같은 경우에는 콧망울이나 눈가, 눈 밑에 다크서클을 없애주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무튼 이거 사용 방법은 이 지금 나비라인, 진주볼, 그 다음에 하트라인, 이 하트 같은 경우 윤곽을 만들어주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넓은 부위 같은 경우에는 목주름을 없애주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롤미 괄사의 특징에 대해서 그리고 가격과 구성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아니죠. 오늘 커뮤니티에 보면은 이 지금 롤미 괄사가 나온 게 1년이 되었거든요. 이 괄사가 나온 계기는 실무에서 필요한 경험을 엄청 많이 쌓은 에스테틱 원장님이 개발을 한 겁니다. 이 아이는 깨지만 않는다면 고온에서 만들어진 도자기 괄사이기 때문에 절대 변형이 되지 않아요. 깨지지만 않는다면 평생 여러분들 대대손손 물려줘도 될 만큼 정말로 잘 만들어 놓은 괄사입니다. 그리고 특히 바디 괄사 같은 경우에는 적당한 무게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립감이 굉장히 좋아요. 손에 딱 쥐면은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안정적으로, 그래서 큰 힘을 들이지 않고 여러분들 몸을 날씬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윤곽을 만들어 줄 수 있는, 여러분들 바디라인을 잡아줄 수 있는, 붓기를 빼줄 수 있는, 매일 하루에 5분 10분씩만 꾸준하게 그 행위를 반복한다면 어떤 성형, 병원에 가서 돈을 주고 몇백만 원 주고 성형한 것보다 더 좋은 효과를 누릴 수가 있거든요. 롤미 괄사가 뭐죠? 라고 물어보는데 롤미는 이 괄사의 이름일 뿐입니다. 여러분들 이름이 제가 남규리가 니 왜 남규리인데 하면 할 말이 없는 것처럼 왜 롤미 괄사예요? 물어보신 분이 있는데 롤미는 그냥 괄사의 이름입니다. 지금 이 아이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 아이가 엄청 나비 라인이 넓어서 이렇게 밀었을 때 여러분들 탄력이 떨어진 피부를 이렇게 올려주는데 진짜 이만한 게 없습니다. 그리고 이 지금 진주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콧망울이나 이렇게 눈 밑에 다크서클을 없애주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부종이 있는 것도 부종도 풀어주면 없어지는 거고요. 허벅지 뒤에 셀룰라이트도 매일매일 5분씩 10분씩만 밀어주면 풀어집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뱃살, 나 굶어도 배가 안 빠져요. 아무리 마사지를 해도 배가 안 빠져요 하시는 분들, 이 바디괄사 형편이 되면 두 개 구매하시고 아니면 하나만 구매하시든 뭐 어쨌든 그건 여러분들이 알아서 선택을 하시는 거고요. 바디괄사를 이렇게 두 개를 쥐고 이 11자 복근을 이렇게 매일매일 진짜 TV 보면서 오일을 듬뿍 바르고 이렇게 피부를 이렇게만 매일매일 해줘도 여러분들 어느 정도 한 달 정도 지나고 나면 11자에 내 천자가 새겨질 만큼 유용하거든요. 나는 하나밖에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한쪽하고 또 한쪽을 하시면 돼요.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일단은 두 개를 가지고 있으면 쓰기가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 두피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은 여기에 발이 있어요. 발이 있기 때문에 물결 모양의 발이 있어서 굳이 밀지 않더라도 이렇게 꾹꾹 눌러만 줘도 두피 지압이 돼요. 올려놓은 거를 보고 구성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데, 이렇게 지금 나비 모양으로 생긴 이 아이는 페이스 얼굴용이고요. 이 지금 물결 모양으로 생긴 이 아이는 바디 괄사입니다. 그래서 페이스 괄사 따로 바디 괄사 따로, 세트는 이거 두 개를 같이 구매하시면 그게 페이스 하나 바디 하나가 세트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double body라고 되어 있는 건 바디 두 개를 얘기하는 거고요. 더블 페이스는 페이스 괄사 두 개를 얘기하는 겁니다. 괄사가 왜 두 개씩이나 필요해요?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하나만 있어도 됩니다. 페이스 하나만 있으면 되고 바디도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근데 두 개 다를 같이 가지고 사용을 하면 일단 시간적으로 효율이 있겠죠. 그래서 두 개짜리가 있으니까 구매를 하시는 건 나는 페이스만 있어도 이 하나 갖고 얼굴도 몸도 다 밀고 싶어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이 아이는 꼭 얼굴에만 써야 되나요? 아까 누가 물어보셨는데 아니요, 그런 건 없습니다. 다리에도 써도 되고 얼굴에도 써도 되고 머리에도 써도 되고 여러분들 부유방이 있으면 이쪽 가슴 쪽에도 써도 되고 다 써도 돼요. 대신 얇으니까 가벼우니까 쓰는데 힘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가겠죠. 바디 괄사는 바디에 유용하게 잘 쓰라고 적당한 무게감을 넣어서 여기 발도 그냥 물결 모양으로 꾹꾹 누르기만 해도 지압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거고요. 들어가는 힘에 비해서 효율성이 떨어지다 보니까 페이스용, 바디용을 따로 만들어 놨을 뿐입니다. 매일매일 이 행위만 반복을 해도 여러분들 얼굴이 달라져요. 내 얼굴을 조금 더 더디게 늙고 천천히 늙게 만들 수 있는 좋은 화장품들을 사용하면서 이 아이를 같이 이용을 해준다면 이보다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는 건 없습니다. 몸이 뭉친다라는 건 혈액순환이 안 된다라는 거거든요. 잘 사용하시면 정말 여러분들의 몸은 완벽하게 S라인이 문제가 아니라 건강한 몸을 만들 수 있는 거죠. 괄사는 내가 필요한 부분을 지압도 해줄 수 있는 거고요. 필요한 부분을 밀어서 올려줄 수도 있는 거고요. 무튼 괄사는 큰 돈을 들이지 않고 큰 시간을 할애하지 않고 여러분들의 얼굴을, 몸을 날씬하고 예쁘게 만들어줍니다. 얼굴 같은 경우에도 꾸준히 하다 보면 이 뭉쳐있는 근육들을 풀어주면서 얼굴을 쪼망만하게 만들어주고요. 몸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빠지지 않고 굶어도 안 되는 윗몸 일으키기를 그렇게 해도 안 되는 분들 바디괄사 하나씩은 다 구매를 하셨더라고요. 이 바디괄사를 가지고 배가 안 빠지시는 분들은 처음에는 아랫배를 가로로 밀어줍니다. 그러다가 세로로 밀어줍니다. 그리고는 배꼽을 중심으로 오른쪽으로 마사지를 해줍니다. 맨살에다가 하면 안 돼요. 바디크림이든 오일이든 뭐라도 발라야 됩니다. 마찰이 생기면 따갑고 아프고 피부가 스크래치가 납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렸던 그게 보면은 아로망 오일이 있어요. 아로망 오일 같은 경우에는 calming과 slimming이 있는데 이 오일들의 장점은 뭐냐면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facial 오일처럼 끈적거리지가 않습니다. 바르고 이 아이를 괄사를 밀고 그냥 그대로 자도 아침에 일어나면 끈적거림 1도 없이 너무나 피부가 보들보들 맨들맨들 하거든요. 오일이 나는 facial 오일을 가지고 있어서 오일을 안 샀는데요 하시는 분들, 괄사 한 달 쓰다 1년 쓰다 말까 아닌 것 같으면 calming이든 slimming이든 하나는 구매를 꼭 하십시오. 제가 이 아이를 써보니까 너무 좋아서, 이거 너무 좋아서 부탁을 한 겁니다. 그냥 이 아이를 썼었을 때 좀 더 이 괄사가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도록 해주세요 해갖고 오일을 넣어놓은 거거든요. 한 개라도 꼭 구매를 하세요. 여러분들 아마도 이 오일 쓰다가 보면 다른 오일 바디에 못 쓸 거예요. 이 아이 얼굴에 당연히 발라도 되죠. 너무너무 좋습니다. 끈적임도 없고. slimming과 calming 오일의 차이는 뭔가요 하시는데, slimming 같은 경우에는 피부 이완, 피부를 좀 더 림프, 막혀있는 림프를 푸는 데는 slimming 오일이 좀 더 효과적이고요. 근육을 푸는 데는 calming 오일이 좀 더 효과적입니다. 개인적으로는 slimming, calming 둘 다 추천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 나 하나만 살게요 하시는 것 같으면 slimming 오일을 쓰십시오. 암튼 페이스 괄사, 바디 괄사 잘 사용하셔서 여러분들 피부가 좀 더 빛나고, 그리고 괄사를 사용하면 일단은 피부가 좋아지고, 당연히 피부 좋아지죠. 혈이 잘 도니까. 근데 그것보다 더 좋은 건 얼굴이 작아집니다. 붓기도 가라앉고요. 그리고 얼굴에 윤곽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게 달라붙겠죠. 그러면 얼굴이 작아져서 작은 얼굴은 결국은 나이를 젊어 보이게 하고 동안 얼굴을 만들어주는 게겠죠. 괄사는 아무리 말을 해도 지나치지 않은 거고요. 그냥 무조건 하고 구매를 하십시오. 한 개 구매하나 두 개 구매하나에 초점을 둬야지 살까 말까 고민은 절대 하지 말고요. 조금만 조심을 한다면 평생토록 사용을 해도 되는 괄사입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사용을 못하는 데가 한 군데도 없고요. 제일 좋은 거는 바디 두 개, 페이스 두 개 사서 그냥 얼굴 밀 때 얼굴 두 개 같이 밀고 바디 밀 때 바디 같이 밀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냥 뭐 다른 거는 화장품이면 시간이 지나면 쓰면 없어지지만 이 아이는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내 얼굴을 밀 때 시간을 좀 더 절약할 수 있고, 이거 페이스를 밀 때도 이렇게 같이 밀어주면 훨씬 더, 대신 이제 내가 안면이 비대칭이다, 오른쪽이 좀 더 내려와 있다 하는 것 같으면 힘을 오른쪽에다 좀 더 주고 왼쪽에다 적게 주면 되겠죠. 어쨌든 두 개를 사용하면 돈은 들어가지만 일단 사용하기가 편하다라는 거, 그리고 효과가 좀 더 극대화가 되겠죠. 평생 더 이상 괄사 유목민 생활을 하지 않아도 될 만큼 너무나 괜찮은 괄사이거든요. 구성은 페이스 괄사, 그 다음 바디 괄사, 그 다음에 아로망 오일 중에서 slimming과 calming 오일 이렇게 4개로 되어 있는데, 페이스 괄사 소비자 가격은 65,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지금 팩티비 특별공구는 46,000원입니다. 바디 괄사는 83,000원짜리가 59,000원이고요. 페이스 하나, 바디 하나 이렇게 세트로 구매를 하시면 148,000원짜리가 99,000원이고요. 페이스 두 개만 따로 구매를 하시면 130,000원짜리가 86,000원이고요. 바디 괄사 두 개를 따로 구매하시면 166,000원짜리가 112,000원입니다. 나는 얼굴 괄사가 두 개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뭐 페이스 두 개, 바디 하나로 하셔도 되고요. 나는 몸을 더 많이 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페이스, 바디 두 개, 페이스 두 개 하셔도 되고요. 나는 얼굴도 몸도 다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제일 좋은 건 그냥 두 개, 두 개 구매를 하셔서 같이 사용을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돈만 있으면 그렇게 구매를 하시면 제일 좋은 거고요. 그렇지 못하다면 여러분들 필요한 만큼 한 개 한 개 이렇게 세트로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나는 괄사를 진짜 잘 쓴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무조건 하고 두 개, 두 개를 구매하십시오. 충분히 유용하게 잘 쓸 거고요. 지금 오일 같은 경우에는, 아로망 오일 같은 경우에는 slimming과 calming 두 개가 나오는데, 근육을 풀어주거나 몸에 스트레스를 풀어주기 위해서는 calming 오일을 쓰시면 되고요. 내 몸속에 있는 독소 배출이나 림프 순환을 위해서 쓰고 싶으면 슬리밍 오일을 쓰시면 됩니다. 소비자가 65,000원짜리가 42,000원입니다. 100ml짜리 오일, 아로망 오일이 42,000원은 아마 대한민국 어디에서도 맛볼 수 없는, 절대로 만날 수 없는, 원가로 주지 않는 이상 이건 있을 수가 없는 가격이거든요. 이 오일은 지금은 이렇게 펌프로 되어 있는데 처음에 구매를 하시면 뚜껑으로 되어 있거든요. 뚜껑으로 되어 있는 거, 뚜껑으로 쓰면은 아무래도 질질 흐르고 불편해서 저는 펌핑 할 수 있는 이 펌프가 들어가 있어요. 들어가 있는 거라서 바깥 끼워 놓은 거거든요. 그건 여러분들 편안한 대로 쓰시면 되고, 오늘 소개해드린 롤미괄사, 평생에 한번 만날까 말까 한, 절대로 우리가 그냥 괄사만 쳐갖고 롤미괄사가 절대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괄사를 좋아라 하면서도 이 아이가 1년 전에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6개월 전에 만난 거거든요. 이렇게 좋은 괄사를 소개할 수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도 괄사를 사용해서 건강한 몸, 건강한 얼굴, 예쁜 얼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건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발이 만들어져 있어요. 여기에는 따로 유약이 발려져 있기는 하지만 꼼꼼하게 발려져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거치대는 따로 사용하지 말고 이 포인트 볼이 있거든요. 이 아이를 가지고 이렇게 꾹꾹 눌러주는 거니까 지압을 해주시면 도움이 되거든요. 아무튼 오늘 소개해드린 롤미괄사 잘 사용하셔서 여러분들의 건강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빛나는 내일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